구 장은 단기 변, 경기 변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장기와 단기, 예, long run이라고 부르는 게 장기고요. 단기를 short run이라고 부르는데 이 둘의 이제 차이와 어, 단기, 장기와 단기를 이제 왜 구분하고 어, 장기와 단기에 이제 각각 우리가 사용하는 모형에 좀 차이가 있는데요. 그 차이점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New Keynesian과 New Classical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어, 하려고 하는데 대체로 이제 New Keynesian과 New Classical에 대한 이야기는 뭐 시간 관계상 많이 하지는 않겠습니다. 주로 이제 New Keynesian들은 가격 경직성이라든가 임금 경직성 같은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현실적인 이렇게 현실 경제에서 관찰되는 다양한 어떤 마찰적인 요인들, 어, 어떤 그 시장이 청산되지 않는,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완벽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미시경제학이나 경제학 원론에서 다루었던 완전 경쟁적인 시장에 대한 어떤 좀 회의적인 시각을 New Keynesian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경쟁적이지 않은 불완전 경쟁 시장의 어떤 framework에서 어, 가격 경직성이라든가 그 가격도 쉽게 조정이 되지 않고요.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혹은 가격이 상승해야 되는데 그러한 어떤 조정이 즉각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어, 현상. 아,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는가도 물론 관심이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된다라고 하고 거시경제에 충격이 발생했을 때 어떤 일이 바, 벌어질 것인가가 사실 New Keynesian들의 관심사이기도 했었어요. 마찬가지로 임금이 <clears throat> 임금이 어, 신축적으로 반응하지 않아서 임금이 상승해야 되는데 상승하지 못하거나 혹은 임금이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못하는 상황에서 만일 어떤 경제 충격이 발생할 경우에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이런 것들에 대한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서 현상을 설명하려고 하는 하나의 이제 예, 학파를 우리가 New Keynesian 학파라고 얘기를 하고요. 주로 정부라든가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재정정책 이런 것들의 효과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New Keynesian들이 만든 모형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은 기본적으로 단기의 경기 안정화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가격이 경직적이거나 임금이 경직적인 상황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가를 분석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 혹은 정부, 어, 뭐 재무부라고 할 수 있겠죠. Ministry of Finance나 혹은 Central Bank에서는 기본적으로 가격 경직성, 불완전 경쟁 이런 것들을 비교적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New Keynesian 거시경제 모형을 어, 정책의 분석 도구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그 십 장 이후로 보려고 하는 모형은 뭐 기본적으로 New Keynesian의 모형이고요.
아주 단순한 형태로 New Keynesian 모형을 우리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New Classical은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기본적으로 통화주의, 예, 통화학파들, 통화주의자들에 의해서 어, 형성이 됐고 루카스의 합리적 기대, 예, 그러니까 Rational Expectation Revolution 이후에 그 어, 어떤 경기 변동 이론을 하나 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Real Business Cycle Theory라고 하는 실물 경기 변동 이론, 이론이라고 하는 어, 사실 당시에는 혁명적인 어, 이론이기도 했는데요. 알비씨 이론이라고 하는 어, 실물 경기 변동 이론을 만들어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형성이 된 학파를 New Classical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전파 경제학자들의 시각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제 classical이라고 하는 수식어가, 그러니까 예, classical이라고 하는 용어가 붙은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고전파, 고전학파라고 하는 음, 것이 뭘 의미하느냐? 예, 기본적으로 이제 시장 청산, 그 완전 경쟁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완전 경쟁. 예. 그래서 어, New Classical들은 가격이 좀 신축적이고, 그 다음에 임금도 신축적이고, 아, 그 다음에 시장은 대체로 어, 완전 경쟁적인 그러한 환경을 어, 가정을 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경기 변동을 이제 설명하려는 시도가 바로 Real Business Cycle Theory고요. 어, 뭐 우리말로 하면 새 고전파, 뭐 새 Keynesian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팔십 년대 초반 예, 이제 실물 경기 변동 이론이 만들어진 다음에 사실상 뭐 거시경제학의 경기 변동 이론은 예, New Classical이 주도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네, New Keynesian들이 rational expectation이라고 하는 합리적 기대 이론을 도입을 하면서 그 사실 합리적 기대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그, 그 합리적 기대 이론을 도입하지 않은 Keynesian들은 New Keynesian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합리적 기대 이론을 장착한 새로운 어떤 그 예, Keynesian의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을 New Keynesian이라고 부르고요. 이후에 이제 어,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이제 모든 거시 분석들이 좀 통합이 되면서 예, 새로운 형태의 그 사실 기존의 어떤 New Keynesian의 flavor와 그러니까 어떤 그 입맛에 맞는 그런 이론들과 New Classical의 flavor, 이들의 입맛에 맞는 이론들을 좀 이렇게 어, 합치면서 거시경제 아, 모형이 하나의 형태로 통합이 되는데요. 그 통합된 거시경제 모형을 디에스지 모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Dynamic Stochastic 예, stochastic 예, general equilibrium 모형이라고 그랬어요. 일반 균형. 이런 형태의 거시경제 모형이 등장을 하게 되고 대체로 중앙은행과 정부에서는 이제 디에스지 모형을 통해서 거시경제를 분석을 하는 것이 이제 이천 년 이후에 어, 하나의 이제 유행이 되었습니다. 뭐 이게 끝이냐? 뭐 그렇지는 않고요. 어, New Classical 같은 경우에는 그 New Keynesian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갔고 그 다음에 이제 New Classical들은 이쪽 방향으로 가지 않고요. 이쪽 방향 또, 또 다른 방향으로 가는데 그쪽 방향은 이제 또 다른 새로운 방향은 기본적으로 New Classical들의 관점은 뭐 가격이 경직적이거나 임금이 경직적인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무시하거나 간과하는 것은 아닌데 그 가격 경직성, 임금 경직성을 반드시 이렇게 디폴트로 장착해야 된다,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반대로 이제 New Keynesian들은 그 New Keynesian의 어떤 그런 전통을 따르는 거시경제학자들은 가격도 좀 경직적이어야 되고 임금도 좀 경직적이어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어, 뭐 기본적으로 장착해야 된다. 거시경제 모형을 할 때, 거시경제 분석을 할 때, 혹은 뭐 앞으로 거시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분석을 하거나 뭐 이야기를 하거나 코멘트를 할 때 뭔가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리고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New Keynesian들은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그러한 불완전성, 마찰, 경직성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장착을 하고 어, 분석을 하거나 생각을 하거나 혹은 뭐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고전파 경제학자들은 그런 것들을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제 어, 개개인의 의사결정이라든가 시장이 완전히 균형 상태에서 벗어나면, 균형 상태에 있다가 또 다른 균형으로 바뀔 때, 혹은 사람들의 어떤 차이, 이질성 이런 것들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 디에스지로 통합이 되는 과정에서 이제 New Classical들은 이질성을 비교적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이질적 경제 주체 모형으로 어, 이게 뭐 뭐랄까요? 음, 새로운 이제 예, 분야를 더 확장해가는 형태의 연구를 하게 돼요. 이질적 경제 주체 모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햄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Heterogeneous Agent Macroeconomics라고 해서요. Heterogeneous, Heterogeneous Agent 예, Macroeconomics라고 부릅니다. 뭐 이런 이제 형태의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거시경제는 디에스지가 또 하나의 커다란 어, 뭐, 뭐 분야죠. Macroeconomics라고 하면 뭐 상당 부분이 디에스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적게 예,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형태의 어떤 분석을 하는데, 왜냐하면 거시경제라고 하는 것은 뭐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 question들, 그 다음에 뭐 다양한 현상들, 문제들, 뭐 엄청나게 많죠. 근데 이제 DSGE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 비교적 많은 그 어떤 질문들과 question들, 그 다음에 어떤 정책의 효과들을 분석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디에스지이가 뭐 거시경제학과 동급은 아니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떤 이론 분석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디에스지이를 사용하면 우리가 모든 답을 다 얻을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대부분의 답을 얻지는 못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모형을 조금씩 바꿔가고 어, 우리가 궁금해하는 어떤 요소들을 어, 모형에 반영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예, 분석을 합니다. 예, 또 반대로 예, 다른 모형을 예, 사용해서 전혀 다른 question에 우리가 대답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똑같은 question에 대해서 전혀 다른 어떤 분석의 틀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하나 이질적 경제주체 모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조금 어, 굉장히 엄청난 작업이기는 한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DSGE 모형과 이질적 경제주체 모형을 이렇게 합치는 형태, 예, 예, 이러한 그 예, 모형도 몇 년 전부터 사람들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합친 디에스지이와 어, Heterogeneous Agent Macroeconomics를 합친 그런 모형을 행크라고 부르는데요. 예, 행크는 Heterogeneous Agent New Keynesian 모형 <laughs> 이런 이름도 있어요. 행크. 예, 뭐 탱크도 있고요. 뭐 아, 탱크는 이제 two agent, 두, 두 명의 에이전트만 있는. 그래서 hetero heterogeneous agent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 우리가 모형 안에 분석하는 어떤 사람들의 어, 유형이 굉장히 많은, 서로 다른 유형의 사람들이 존재하잖아요. 실제 경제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이게 또 거시경제의 주류냐 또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야들이 있고 예, 다양한 시각에서 다양한 어떤 예, 뭐 모형을 추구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분석 방법을 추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행크를 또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기본적으로 New Classical하고 New Keynesian의 관점에서 이제 거시경제학을 바라본다면 예, 이렇게 또 구분해 볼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장기, 단기 이제 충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네, 시간이 애매해서 네, 이어서 다음 시간에 예, 예, 뭐 구 장 내용을 간단하게 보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짧은 시간 안에 구 장을 끝내고요. 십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우리 기말 시험에 대한 일정을 어, 알려줬는데 어, 뭐 제가 그 공지사항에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만 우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거시경제학 기말 시험은 학교에서 십이월 십육 일 어, 수요일 열 시 반이고요.
여기다 적어 놓겠습니다. 십이월 십육 일이고 수요일 열 시 삼십 분 우리 어, 예, 클래스 있는 시간이, 시간과 동일합니다. 예, 당연히 학교에 오셔서 시험 보셔야 되고요. 장소는 인사관 백칠 호실하고 백팔 호에서 나눠서 두 곳에서 이제 어, 기말 시험을 보는 것으로 그렇게 학교에서 어, 공문이 왔어요. 그냥 뭐 저는 예, 이렇게 할 예정이고 어, 조금 더 디테일한 거는 결정을 해서요. 이제 어떤 사람이 뭐 백칠 호에 가고 어떤 사람이 백팔 호에 갈 것인가는 제가 조금 결정을 해서 학번 같은 걸로 나눠서요. 어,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말 시험과 관련된 뭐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 뭐 이렇게 행정적인 부분, 그 다음에 뭐 시험과 관련된 내용들은 뭐 네. 아직 확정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에, 그 조금 에, 티비에이 형태예요. to be, 에, to be announced 형태고 우선 정해진 내용은 수요일 십육 일 수요일 열 시 삼십 분 인사관 백칠 호 백팔 호에서 나누어서 기말 시험을 보는 것으로 에, 결정을 해서 알려왔습니다. 뭐 저는 특별히 에, 다른 어, 이견은 없고요. 학생들께서 혹시 뭐 어, 이미 다 알고 계셨을 테니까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기말 시험은 학교에서 어, 테이크하는 것으로 여러분 다 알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이게 굉장히 서프라이즈하거나 충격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여기 네. 어디 어디 갔죠? 네. 뭐 이거라고 생각하지는 <laughs> 않습니다. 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